맛있게 즐기는 젓갈 일상에서 꼭 필요한 밥도둑 반찬. 주부 여러분, 집밥의 품격을 한층 업그레이드할 수 있는 곰곰 백명란 젓갈 소개해드릴게요. 신선한 명란젓 찾기 어렵지 않으셨나요? 오래 두고 먹을 수 있는 반찬 필요하셨죠? 곰곰 백명란 젓갈은 감칠맛이 풍부하고 신선한 명란젓으로 우리 집 밥상을 한층 업그레이드해줘요. 400g이라는 넉넉한 용량의 유통기한도 무려 2025년 11월 15일까지 라 가족 모두 안심하고 오랫동안 즐길 수 있답니다. 사용자 리뷰를 보면 담백하면서도 고소한 맛 덕분에 다양한 요리에 활용하기 좋고 짜지 않아서 누구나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다고 하네요. 곰곰 백명란 젓갈로 집밥의 품격 한번 높여보세요. 한번 맛보면 멈출 수 없는 밥도둑 있잖아요. 매일 반찬 고민이 많으시죠? 짜지 않고 신선한 젓갈을 찾고 계시면 엠마홈의 밥도둑 갈치속젓이 해결책이에요. 국내산 재료로 가공되어 신선하고 잡내 없이 맛있어서 매 끼니 반찬으로 딱이랍니다. 엠마홈은 짠맛을 줄이고 감칠맛을 높여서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즉석에서 맛있게 즐길 수 있으니 걱정 마세요. 실제 사용자들은 짜지 않고 감칠맛이 강해서 좋다며 다양한 요리에 활용한다고 하시더라고요. 깻잎쌈에 올려 먹는 맛이 아주 훌륭해요 라며 만족감을 표현했어요. 이제 국내산 엠마홈 갈치속젓으로 맛있는 식사를 즐겨보세요. 밥도둑 세모수 가리비젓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신선하고 간편한 반찬이 필요하지만 유통기한과 보관 문제로 고민되셨죠? 세모수 가리비젓 400g은 2025년 12월 10일까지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고 플라스틱 용기에 포장되어 냉장 보관이 너무 편해요. 대용량이 아니라서 혼자서도 부담 없이 즐길 수 있고 반찬 구매 번거로움도 덜어드립니다. 사용자들께서는 짭조름하고 감칠맛 나는 맛 덕분에 반찬 걱정이 없다 하시더라고요. 비린맛 없이 식감도 좋아 식사 때마다 입맛을 살려준답니다. 장기 보관 가능한 세모수 가리비젓으로 신선함을 경험해보세요.